안녕하십니까, 최강주입니다. 자, 밤사이 안녕하셨습니까? 어제 11시 정도에 저녁 방송을 마치고 또 찾아뵀는데 어제 저녁에 또 미리 좀 말씀을 드렸죠. 다우존스 어느 정도 꺾일 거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그냥 예상치만큼 꺾였네요. 자, 근데 꺾이는 건 좋은데 좀 아래 꼬리가 좀 없는 거는 조금 뭐랄까 섭섭하다라고 좀 표현할 수가 있겠네요. 그동안 잘 올라온 거에 대해서 여기서 여기까지에 대한 좀 섭섭함은 좀 있어요. 자, 아시다시피 뭐 유가가 폭락에 대한 어떤 부담감을 떨칠 수가 없죠. 자, 뭐 지금도 야간 선물 보시면 WTI 선물 보시면 자, 12.9달러 왔다 갔다 하네요. 또 깨졌네요, 밑으로. 잠깐 올라오는 걸 보고 밤에 봤는데 다시 한번 또 깼네요. 자, 일봉으로 이렇게 보시면 좀 <clears throat> 현실적으로 와 닿으실는지 모르겠어요. 자, 좀 말도 안 되는 일이 좀 벌어지고 있죠. 자, 어쨌든 20달러 밑으로 갔다는 것도 충격적인데 유가가 12, 13달러 온 걸 제가 본 게 2000년대에 있었나? 라는 기억이 드네요. 정확히 제가 조사를 안 했는데 유가가 12달러 이럴 때를 본 적이 좀 없는 것 같아요. 본 적이 없는 것 같습니다. 자, 유가 관련 뭐 ETN, ETF 혹은 뭐 유가 관련 주식 투자하시는 분들은 뭐 오늘 조금 어제도 힘드셨겠지만 오늘 좀 더 힘들어지실 확률이 높아요. 예를 들면 뭐 이런 거, 이 종목도 많이 하는데 이제 뭐 860원까지 내려갔네요. 개인들이 흥분해서 살 때가 제가 알기로는 요때예요. 요때 많이 사셨는데 좀 생각을 좀 해보셔야죠. 물론 뭐 원유는 제자리로 간다라는 건 제가 말씀드렸어요. 40달러를 넘어서 뭐 30달러, 그러니까 요 정도 돼요. 무너지던 라인이 이 정도죠. 그죠? 결국은 이것 그 우한폐렴, 코로나 때문인데 요 상태로 복귀하는 건 저는 한 여름이면 봐요. 여름 전, 여름 전이면 복구할 거로 보는데, 자, 유가 이거를 지금 제가 이걸 얘기하는 게 아니죠. 이제 주는 이제 주식이니까 당연히. 근데 이걸 얘기하는 게 아니라 이만큼 원유에 대한 어떤 그런 부담감, 그리고 결국엔 코로나 때문이고 미래에 대한 어떤 불안감이에요. 그렇죠? 생산력 감소를 수요 공급의 법칙에 의해서 보여주고 있다라는 거, 그렇죠? 자, 제가 이번 주, 그러니까 지난주 토요일부터 토요일도 방송을 했죠. 토요일 날도 말씀드렸고 금요일날도 말씀드렸지만 제가 이번 주에 가장 조정으로 꼽은 날이 사실 수요일이에요. 수요일. 오늘. 오늘인데 자, 오늘 제가 뭐 유가가 폭락할 걸 예측한 거 아니에요. 그게 아니고 이제 그림상으로도 그랬어요. 우리나라 그림상으로도 그랬고, 그리고 내일 또 발표되는 것들 몇 가지 있어요. PMI들, 제조업 PMI들 발표가 좀 있고요. 미국, 유럽도 PMI 발표가 있고, 내일 또 GDP, 우리나라 GDP 뭐 확정치 하나 예상치일 텐데 잘 나올 리가 없어요, 사실은. 그런 것들이 이제 미리 좀 선반영돼서 하락 가능성을 좀 받고, 그리고 내일은 오히려 이렇게 나오면 그래 안 좋을 줄 알았어 라면서 갭 하락 떨구고 이제 올라가는 그런 흐름을 지금 봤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오늘 차라리 눌리는 게 나을 수도 있다는 거. 근데 그림상으로 수목 둘 다 눌릴 수도 있어요. 자, 어쨌든 다우존스는 여기를 못 찍었다는 게 조금 아쉽죠. 아, 이게 영원히 못 찍는다 그 얘기가 아니에요. 찍고 밀리는 게 더 깔끔했다는 얘기죠. 근데 살짝 못 닫고 밀리는 게 좀 아쉽다. 그리고 오늘 23,000에 섰잖아요. 종가로. 23,000이 또 단기 지지 라인이에요. 예, 23,000이. 자, 나스닥은 또 차트가 달라요. 자, 나스닥은 예, 갭을 메꾸는 자리로 갔죠. 왜냐하면 나스닥은 여기 머리 드는 힘이 강했기 때문이죠. 그죠? 여기를 딱 지지했죠. 또 나스닥은 301선 지지도 했지만 여기 갭라인들, 올라온 갭라인 이렇게 보시면 요 부분 다 떼왔어요. 상승 갭을. 그죠? 마침 또 상승 갭 자리에서 닫고, 이건 뭐 너무나 작은 미미한 꼬리긴 하지만 꼬리를 달았다는 거. 예. 요거에 그냥 살짝 위안을 삼으면 좋을 것 같고, 자, 얘도 구름대로 들어갔죠. 이제 구름대로 들어갔는데 나스닥은 그림상 빨리 반등하려면 오늘 밤에 빠지면 안 돼요. 절대로. 예. 오늘 밤에 반등도 그렇게 좋지 않아요. 이걸 다 먹는 반등도 썩 좋은 그림은 아니에요. 예. 아, 쟤 뭐 이상한 소리 하고 있네 라고 하실지 모르지만 맞아요. 예, 그게 제가 여태까지 가는 흐름을 다 맞췄기 때문에 저를 믿으시면 될 것 같아요. 예. 오늘 밤에 진정봉이 나와야 돼요. 예, 단봉으로 좀 짧은 양봉. 그리고 목요일 날 오히려 갭하락을 하고 양봉이 나와야죠. 이렇게. 예. 예, 이런 식으로 가는 게 좀 좋은 그림이 될 것 같아요. 자, 이제 우리나라 그림이에요. 우리나라 그림도 이제 뻔한데, 자, 어제 밤에 김정은이 결국엔 저기 실시간 검색어 1등을 했더라고요. 결국엔. 예, 자, 뭐, 자, 김정은 뭐 강원도 별장에 머물고 있다라고 뭐 나오고, 예, 지방 체류 중이다, 정상적으로 활동 중인 것 같다라는 등등. 예, 이제 뭐 결국은 CNN의 보도가 아닐 거다라는 게 사실 커요. 그렇다고 그 누구도 김정은과 통화를 하거나 김정은의 생생한 라이브 방송을 본 사람은 아직은 없어요. 예. 자, 그리고 북한 자체도 자, 이렇게 보면 나와요.
미국 정부가
자, 미국 안보사령탄은 김정은 위원장 상태 예의주시라고 이제 뉴스가 떴는데, 그러니까 새벽이죠. 근데 북한이 별 공식 반응이 없었어요. 예. 그리고 뭐 김정은 생일상을 전달했다 이렇게 좀 보도가 됐죠. 예. 자, 근데 사실 김일성 아들이 누구죠? 김정일. 예. 김정일도 죽었을 때 한 3일인가? 2, 3일 있다가 나온 걸로 제가 알고 있는데, 예. 어쨌든 수술하고 몸이 안 좋은 건 사실이고, 김여정한테 차기 정권을 물려줄 가능성이 높다라는 건 뭐 이제 우리가 그 누구도 부정할 수 없는 사실이 되긴 됐습니다. 뭐 김정은이 사망했는지 안 사망했는지 뭐 그건 모르겠죠. 근데 지금 뉴스를 보면 아직은 아무튼 미국에서는 아직 상태 몰라 예의주시라고 했고, 우리나라 청와대랑 중국은 무슨 말이냐, 별일 없다, 뭐 이렇게 나왔네요. 예. 어느 뭐 양쪽 누가 맞는지는 뭐 이제 좀 있으면 알게 되겠죠. 예. 김정은이 나타나면 알게 되겠죠. 자, 이제 우리나라인데 유가, 자, 밀 수 있는 것들이 제가 말씀을 드렸죠. 예. 경기 지표, 예. 지표를 밀려면 밀 수 있죠, 이제. 예. 그리고 매도 압력은 또 유가 이런 것들, 이것도 지표예요, 어떻게 보면 유가. 그리고 예, 코로나가 완전히 치료됐니? 라는 question mark, 이런 걸로 밀 수가 있다는 거죠. 위로 받치는 매수세는 아시다시피 경기 부양책, 그리고 코로나 이 정도면 충분해, 선반영, 코로나가 영원히 될 거니? 코로나가 경제 위기야? 질병일 뿐이야? 라는 거. 예, 요런 걸로 이제 하방을 받치고 있는 겁니다. 예. 자, 양쪽 다 이제 한계점이 왔어요. 한계점이 오면 뭐가 생기냐면 박스가 생기죠. 그죠? 박스가 생긴 이유는 그거거든요. 올라올 때는 아, 더 갈 상승 모멘텀이 부족해 라고 떨구는 거고, 바닥에서 튀는 거는 에휴 이건 너무 싸, 이 정도면 충분해, 이렇기 때문에 박스가 생기는 거예요. 예. 살살 요렇게 박스 될 가능성도 있어요. 이제는 이런 식으로. 예. 근데 여기 깰 가능성은 저는 개인적으로는 제로라고 봐요. 예. 1441로 다시 박스를 향한다? 이건 제로라고 봅니다. 예. 제로라고 봐요. 자, 일단 1810포인트면 이번 주에 건드리지 않으면 될 것 같아요. 자, 만약에 유가 떨어지는 거, 뭐 어제도 떨어졌기 때문에 뭐 감안을 하고 오늘 떨어지는 거 감안, 그리고 미국 시장 조정을 감안한다라고 하면 오늘 만약에 3%를 빠진다고 생각해보면 1879 곱하기 0.97 하면 되죠. 자, 1822포인트야. 그러니까 여기는 건드리지 않는다는 거예요. 3%가 빠져도. 근데 하나 주의할 게 있어요.
어제 미리 한번 건드린, 우리는 미리 한번 바닥을 건드렸다는 거죠. 그렇죠? 예. 그러니까 미국만큼 저렇게 뭐 2, 3%씩 안 빠질 확률도 충분히 있다는 거죠. 예. 그런 충분히 있어요. 근데 예, 불안 요소는 더 커졌죠. 뭐 김정은이 뭐 죽던 안 죽었던, 뭐 아프던, 뭐 멀쩡하게 살아있던, 예. 이제 어제 봤잖아요. 불안 요소들, 그렇죠? 불안 요소들 저 체크했어요. 훅 밀리는 걸 한번 보셨죠, 그렇죠? 예. 오늘도 장중에 이상한 얘기가 나올 수 있다는 거죠. 미국이 갑자기 또 우리 첩보가 맞았다, 김정은 위태롭다, 뭐 이렇게 또 나올 수도 있는 거죠. 그럼 장 휘청일 수도 있는 거예요. 유가까지 지금 폭락이 나온 마당에서 그게 뭐냐면 결국은 오늘은 반등의 재료보다 밀어낼 조정의 재료가 너무 많다는 거예요. 그걸 좀 유의해서 봐야 될 것 같아요. 오늘 제가 보는 지지선은 1820에서 1810인데 굳이 여기를 체크 안 했으면 너무 좋겠어요. 1820에서 1810 굳이 체크 안 했으면 좋겠다는 거. 가장 나이스한 건 어제 말씀드린 1865에서 1860을 안 건드리는 거예요. 근데 이건 뭐 오늘 시초가에서 그 밑으로 뺄 수도 있는 거죠. 그렇죠? 자, 그렇고 오늘 베스트 케이스는 뭐냐면 아싸리 갭하락을 크게 해요. 아싸리. 그리고 양봉 유지하는 거. 팽이형 정도. 예. 팽이형 정도 양봉. 한 요런 모양, 요런 모양. 요게 차라리 지금 오늘은 날 수도 있어요. 예. 물론 예, 뭐 훅 올라오면 좋겠지만, 예. 그죠? 양봉 팽이형 한번 기대를 해보고요. 자, 코스닥은 또 다르죠. 코스닥은 어제 너무 깊이 테스트를 했어요. 5% 넘게 테스트를 했죠. 자, 61선도 잠깐 깼다가 물론 순식간이긴 했어요. 예. 그리고 600포인트 근처까지 602까지인가 밀렸죠. 얘는 조정은 충분히 했어요. 그러니까 뭐랄까 눌릴 수 있는 자리는 한번 갔다 왔다는 거죠. 그러나 저가 테스트하고 그냥 밀어내는 거랑 틀려요. 예. 자, 오늘 그냥 코스닥 충분해, 많이 모았다 아이가 이러면서 예, 밀어낸다면 오늘 의외로 코스닥이 많이 빠질 수도 있어요. 오늘 의외로. 예, 그렇게 된다면. 반면에 아, 무슨 얘기냐. 예, 외인들 그래 오늘 대형주는 오늘도 팔마. 예, 언제 우리가 대형주 샀냐. 코스닥 넌 네 갈 길 가. 그럼 의외로 또 강할 수가 있다는 거죠. 그죠? 예. 오늘 코스닥 가장 이상형은 그거죠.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따로 놀기. 예, 따로 놀기가 제일 이상적인 거예요. 그죠? 그러면 내친 김에 요런데 꼬매기나 한번 하는 거죠. 예, 뭐 상승은 못 하더라도 꼬매기나 좀 하는 거, 왔다 갔다 하는 거. 예, 이러면 또 좋고요. 예, 최악의 케이스는 역시나 오늘도 11선 어딨니, 61선 잘 있니 이러면서 떨구는 거. 예, 그거 예, 자, 어제 말씀드렸죠? 예, 지지라인도 이게 얇고 공을 너무 세게 떨어뜨리면 찢어진다는 거예요. 지지라인이. 예, 그거 오늘 보시면서 좀 체크를 하고, 자, 오늘도 시장 폭락이 나오면 어김없이 장중 라이브, 예, 장중 라이브를 진행을 할게요. 예. 자, 어제도 장중 라이브 3회를 했죠. 오늘 좀 대놓고 말씀을 드리면, 자, 최강주, 예, 유튜브에서 검색하시면 제가 올렸던 영상이 많이 나옵니다. 이건 아니에요. 뭔지 모르겠는데. 예. 자, 눌러보시고 어제 했던 라이브네요. 그죠? 어제 1시간 11분 녹화를 해놨어요. 예, 보시고 하단에, 예, 최강주 무료방 무료 카톡방 바로 가기입니다. 예, 눌러주시면, 예, 제가 운영하는, 예, 오픈 채팅방에 오는데 여기 오셔서, 예, 정보도 함께 나누시고, 그리고 무엇보다 안정성을 좀 드리고 싶어요. 여러분들 진정시켜드리고, 장이 너무 올라도 흥분시키지 않고 장이 너무 빠져도, 예, 좌절하지 않는, 예, 그런 심리적인 안정 상태를 좀 드리고 싶습니다. 자, 오늘도, 예, 성투하시고, 예, 이른 새벽에 최강주였습니다. 자, 이따 장중 라이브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